안녕하세요. 꼬알여사입니다. 오늘은 우리보다 앞서가는 고령화 사회 일본에게서 배운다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가장 무서운 질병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치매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치매는 이제 비단 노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중년들도 미리 예방하고 준비해야 하는 우리 곁에 성큼 다가온 반갑지 않은 불청객이 되었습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먼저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만큼 노인을 위한 각종 인프라와 복지 정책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일본의 사례를 통해서 배울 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소개할 곳은 일본 혼슈 나카노 마을 치매 데이케어 센터 꿈의 호수 마을입니다. 전형적인 농촌 지역의 한적한 언덕에 길게 들어선 단층 건물은 매일 100여 명의 노인으로 북적거린다. 현관을 지나 중앙홀에 들어서면 빨강, 파랑, 주황 갖가지 색깔의 그물망들이 천장에 널려 있고 각종 이벤트와 공지 포스터가 주렁주렁 달려있다. 마치 야시장 축제 분위기다. 이곳은 주로 경증 치매 노인들이 낮 시간에 와서 재활과 머리쓰기를 하는 데이케어 센터다. 모든 재활, 의료, 케어 프로그램들이 게임 형태로 되어 있고 내부에서 쓰이는 화폐로 먹고 노는 테마파크 형태로 운영된다. 일종의 치매랜드 같은 곳이다. 정식 이름은 꿈의 호수마을. 호수에 물이 계속 채워지듯 몸과 마음에 생기가 끊임없이 채워지라는 의미로 이름 붙였다. 왁자지껄한 야시장 같은 분위기를 만든 데는 의학적 이유가 있다. 치매 노인들은 감정이 가라앉아 처지기 쉬운데 다양한 색깔과 조명이 뇌를 자극하여 활기를 띠게 한다. 복닥거리는 시장에 가면 왠지 흥분되어 돌아다니게 되는 것과 같다. 책상과 의자, 식탁, 사물함 등의 가구는 모두 중고다. 벽 곳곳에는 1960년대 영화와 음반 포스터가 붙어 있다. 스피커에서는 옛날 인기가요가 흘러나온다. 치매 환자들에게는 고급보다 익숙함이 중요하다. 그래야 말도 하고 옆 사람이나 돌봄 직원과도 대화를 나눈다. 일본 야마구치시 시골마을 나카오의 치매 데이케어센터 꿈의 호수 마을에서 노인들이 자체 화폐 유메를 가지고 카지노 게임을 하고 있다. 유메는 머리 쓰는 게임이나 운동 등을 통해 스스로 벌어야 한다. 센터 내 이동 공간에는 일부러 계단과 경사로 장애물을 배치했다. 대신 난간과 손잡이를 설치했다. 가능한 한 휠체어를 쓰지 말고 자립해 살아가는 연습을 하게 하기 위함이다. 노인들이 아침 9시에 이곳에 출근하면 하루 프로그램을 자기가 스스로 고르도록 한다. 점심 식사는 뷔페식이다. 보관된 자기 식기를 찾아서 줄 서서 음식을 담고 식기를 직접 반납해야 한다.
귀가 차량을 매일 바꿔서 오후에 공지한다. 집에 가려면 차량별로 배치된 탑승자 이름 중에서 자기 것을 찾아야 한다. 스스로 일상생활을 꾸려가도록 유도하기 위한 조치다. 자체적으로 만든 화폐를 쓴다. 돈 단위는 유메다. 이걸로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손톱 손질도 받는다. 노인들이 머리쓰기 게임을 하거나 운동 재활을 하면 30에서 50 유메를 벌 수 있다. 한자 이름 맞히기, 앞면 뒷면 그림 맞추기, 계단 오르며 숫자 순서대로 발 갖다 대기 등 80여 개의 프로그램이 있다. 최신 뉴스 퀴즈를 맞히면 100 유메로 벌이가 가장 크다. 노인들이 발마사지비를 벌기 위해 프로그램을 열심히 수행한다고 돌봄 직원이 전했다. 경증 치매 노인들에게 경제활동을 연습시켜 현실 중에서도 돈 쓰기 계획을 세우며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그래야 인지 기능이 유지된다. 이곳을 10년째 다니는 한 환자는 유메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뭔가를 계속하게 된다고 말했다. 잘 들으셨나요? 재밌게 놀면서 몸과 머리를 쓰면 불청객과 영영 안 만나지 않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에 다시 올게요.